네, 여러분, 지금 우리는 호텔에서 출발해서 카이스트로 가고 있습니다. 신비로운 동맹TV, 신비로운 동맹2입니다. 야.
존나 맛없고요.
네, 여러분, 여기는 카이스트 식당이고요. 지금 이렇게 밥이 나왔습니다. 오늘은 그나마 괜찮은 편인데 예전에는 먹을 수 있는 반찬이 하나도 없었거든요. 오늘은 좀 괜찮아졌네요. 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 같이. 자, 그만. 댄스. 댄스, 댄스, 댄스. 자, 댄스 말고. 자, 벌칙 시작!
네, 여러분, 지금 호텔에 도착했는데요. 야, 경치 예쁘네요. 자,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안녕.